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그만 보고 싶네. 유월 이일 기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록의 주제는 영화 하이파이브입니다. 이 기록이 시작되면은 영화 하이파이브에 대한 스포일러가 가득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일러에 민감하신 분들은 뒤로 빠꾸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스포일러가 민감하지 않다, 그리고 이미 영화 하이파이브를 봤다, 또 영화 하이파이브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의 기록 함께 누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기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하이파이브에 대한 저의 짧은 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치한 것을 개같이 좋아하는 내 취향에 딱 맞아 떨어져서 정말 재밌게 보고 온 영화입니다. 네, 이 영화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유치합니다. 그 유치함으로 정말 일관되게 쭉 밀어붙여서 정말 제 스타일이었고 그 지점이 제 취향에 딱 맞아 떨어져서 전 너무 재밌게 봤어요. 그래서 영화를 보는 내내 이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거 백 퍼센트 취향 타는 영화고 특히나 유치한 거 싫어하는 사람, 또 액션 영화인데 액션이 비현실적인 액션, 비과학적인 액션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정말 싫어하겠다 라는 생각도 동시에 들었어요. <laughs> 네, 이렇게 저의 짧은 평가를 하고 이제 어, 본격적으로 이 영화에 대한 저의 기록을 채워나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좋았던 점 위주로 기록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장면을 하나 먼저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가장 좋았던 장면은 바로 초반에 등장했던 추격신이었어요. 저는 그 추격신이 좋았던 이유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좋았던 점은 이 영화가 가진 유치함을 솔직하게 그리고 본격적으로 보여준 장면이어서 좋았고요. 두 번째는 이 영화의 음악의 쓰임 방법, 그리고 그 쓰임을 어떻게 더 크게 접목시키는지 분명하게 보여줘서 좋았습니다. 첫 번째 이유를 말하자면은 요구르트 카트를 끌고 가잖아요. 이재인 배우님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신체적 능력으로. 그러면서 뒤에 따라오는 자동차들을 피해 다니는데 그게 <laughs> 드래프트나 혹은 이렇게 손을 놓고 있, 어떻게 막 달리는 장면들이 다 비현실적이거든요. 진짜 그냥 비현실적이지만 우리가 늘 상상했던 모습을 그대로 그냥 보여줘요. 특히 웃겼던 게 한 장면이 이재인 배우님 막 끌고 가다가 갑자기 아빠한테 전화가 와서 그 전화 받느라고 이 요구르트 카트를 딱 손 놓잖아요. 근데 그 순간 요구르트 카트는 그냥 이 길로 가고 그냥 달리고 있던 이재인 배우님은 그 다른 길로 이제 달려가는 모습, 그, 그 상황이 너무 유치하고, 근데 유치한데 어렸을 때 내가 생각했던 어떤 모습 장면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걸 진짜 성인극에서 그대로 보여주니까 그냥 너무 웃겼어요. 딱 그런 식으로 이 영화가 가진 그 유치함, 비현실성을 초반부터 분명하게 드러내줬다는 게 너무 좋았고, 그게 너무 저의 취향을 꼭 맞아서 좋았는데, 이게 다분히 저만의 취향은 아니라는 것을 다른 관객들의 반응을 통해서 현장에서 곧장 느꼈어요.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웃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많이 들렸거든요. 특히 제 양옆에 나이가 지긋한 어르신 부분들이 쭈룩 앉았었는데, 근데 그런 분들이 가장 박장대소하고 박수치면서 웃었던 장면이 바로 이 초반 추격신이에요. 그만큼 이거는 오롯이 저의 취향만을 타서 웃긴 장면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감히 대중의 취향이라고는 말 못하겠지만 어쨌든 관객분들 다수의 취향을 저격했던 아주 재밌고 분명했던 장면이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이 장면이 좋았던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영화에서 음악이 어떻게 쓰이는지, 또 그 쓰이는 음악이 어떤 타이밍에 등장할 것인지 분명하게 보여줘서 좋았다입니다. 이게 추격신 하다가 유아인 배우님이 어쩌다가 손가락을 튕기잖아요. 그 추격신에 정말 딱 맞아떨어지는 음악이 팍 틀어져요. 그리고 딱 그 음악이 울려 퍼지는 순간 어떤 영화가 생각나냐? 바로 가오갤이었습니다. 그만큼 영화가 틀어지는 타이밍, 그리고 그 장면의 템포에 맞춰서 음악의 템포가 쓰이는 것, 그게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랑 굉장히 유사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어쨌든 그 두 요소 때문에 이 첫 번째 추격신이 저에겐 너무나 좋았던 장면이었고, 그 장면 덕분에 저로 하여금 이 영화에 쭉 몰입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됐어요. 만약 초반에 그 추격신이 제가 느낀 이 재미보다 더 떨어지는 재미를 줬다면은 이렇게 몰입해서 볼 수 있었을까 하는 의문이 있어요. 그만큼 이 관객인 나로 하여금 이 영화에 처음부터 끝까지 쭉 몰입해서 볼 수 있게 해준 원동력이 되어주는 장면이었다. 그리고 다음 얘기해 볼 것은 앞서 얘기했던 음악의 쓰임에 대해 한 번 더 얘기해보고 싶어요. 이 영화 음악을 정말 잘 활용했거든요. 첫 번째로 제가 이 영화가 음악을 잘 쓴다, 어, 잘 쓸 것 같은데 느낌을 받는 장면이 유아인 배우님의 등장 장면이었어요. 유아인 배우님이 등장하고 어떤 음악이 나오고 그 음악의 템포에 맞춰서 유아인 배우님이 이렇게 손가락을 탁 튕기는 순간 유아인 배우님의 복장과 이 화면이 확 확 전환되거든요. 그 장면을 보면서 저는 첫 번째로 느꼈어요. 아, 이 영화 음악 잘 쓰겠는데? 그리고 나서 쭉 저의 기대처럼 이 영화는 음악을 정말 잘 쓰는 장면들을 보여줬어요. 그러나 가오갤이 떠올랐지만 가오갤만큼은 잘 쓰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가오갤은 그 서사에 맞춰서 한 장면 장면이 아니라 한 인물 그리고 영화의 큰 줄기에 맞춰서 음악을 활용하거든요. 장면 장면에 맞춰서 음악을 활용하기도 하지만 가오갤이 정말 음악을 잘 썼다고 생각되는 지점은 영화의 커다란 줄기에 맞춰서 음악을 잘 썼다라는 느낌을 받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영화 하이파이브는 커다란 서사에 맞춰서 음악을 잘 썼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 이유는 이 영화는 큰 서사 덩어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커다란 줄기를 가진 서사에 맞춘 음악이 들어갈 틈도 없었다, 애초에. 근데 가오갤이 워낙 엄청나게 음악을 잘 쓴 영화잖아요. 그래서 가오갤이 개봉하고 곧장 가오갤 이름을 딴 플레이리스트들이 유튜브에 대거 등장하기까지도 했고요. 근데 그게 생각날 영화라면은 이 영화 역시 음악을 잘 썼다라는 그 어느 정도의 기류에는 닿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뭐 안 되지만 제 생각을 얘기하자면은, 그 다음 제가 좋았던 점을 얘기하자면은 이게 단점이다 장점인 부분이에요. 바로 서사가 빈약하다 입니다. 어, 이 영화는 전체적인 큰 줄기의 서사도 빈약한데 각 인물 인물들의 서사도 빈약해요. 이게 주인공이 다섯 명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주인공 다섯 명의 서사를 빈약하게 연출하고 그려낸 게 저에게는 오히려 좋았다고 느껴집니다. 우선 이 영화는 액션 장르의 영화예요. 코믹 액션인데 그 코믹 액션이라는 메인 장르를 어떤 식으로 풀이해 나가냐. 굉장히 짧고 빠르고 경쾌하고 속도감 있게 풀이해 나가요. 하면서 <laughs> 풀이해 나가거든요. 이게 저로 하여금 굉장히 재밌게 다가왔던 지점이거든요. 근데 이러한 핵심 특징과 결이 다르게 각 인물들의 서사를 길게 쭉 쭉 쭉 풀이해 나갔다면은 이 영화의 특징과는 굉장히 핀트가 엇나가서 저 같은 관객들도 이 영화를 굉장히 재미없게 봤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물들의 서사도 이 영화가 내세우는 장르적 특징의 활용법에 맞춰서 짧게 단편적으로 탁탁탁탁탁탁 치고 나갔기 때문에 호흡이 맞아서 저에게 잘 다가왔다고 느껴지거든요. 더불어서 이 특징이 또 다른 방면으로 좋게 작동한 지점을 얘기하자면은 캐릭터들의 서사가 빈약하다 보니까 다음 작품이 되게 궁금해졌어요. 그 이유는 짧게 툭툭툭툭툭툭 치는 캐릭터들의 서사에서도 캐릭터가 가진 매력은 분명하게 보여줬기 때문이에요. <laughs> 만약에 짧게 탁 치는데 매력도 없게 탁탁탁 쳤다? 그러면은 그 캐릭터들의 호기심이 안 생겼을 것 같은데, 근데 호기심이 생기게끔 잘 매력 있게 탁탁탁탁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후속작이 기대되게끔 했어요. 이 지점이 저에게 좋았던 점이고요. 캐릭터들의 <laughs> 서사가 빈약하다가 다른 표현 없을까? 캐릭터들의 서사를 아주 맛깔나게 찍먹해줬다. 그래서 푹 담가서 먹어보게끔 만들었다. 다음 좋았던 점을 얘기하자면은 바로 배우분들입니다. 이 영화의 핵심 히어로 오인방, 오인방 모두 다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저는 그 오인방 중에서도 가장 좋았던 게 세 배우님이에요. 이제 첫 번째가 안재홍 배우님, 그리고 두 번째가 유아인 배우님, 그리고 세 번째지만 가장 좋았던 배우님이 이재인 배우님이에요. 그래서 이 세 배우님들에 대해 얘기를 하자면은 먼저 안재홍 배우님은 제 기대를 완전히 충족시켜주는 안재홍 배우님이 가진 색깔을 분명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추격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거 그냥 안재홍 배우님이 혼자 캐리해 나가는, 멱살 잡고 끌고 가는 그런 영화겠다. 그만큼 초반에 안재홍 배우님이 끌고 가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그 추격신 전까지 그 짧은 시간 내에 본인이 가진 개성을 곧장 분명하게 보여줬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로도 쭉 정말 안재홍 배우님의 특유의 당당하고 뻔뻔한 개그 연기를 정말 잘 보여줬어요. 그 특유의 그 당당함, 이렇게 눈 커지면서 <laughs> 그 연기 너무 좋아요. 저는 바보 같은데 본인은 바보 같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 연기, 그 모습을 되게 잘 보여줬고, 또 안재홍 배우님의 굉장히 다양한 장면들이 좋았는데 가장 오랫동안 인상에 남을 것 같은 장면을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안재홍 배우님 버전의 코코더 신이 등장한 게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이 영화를 보기 전까지 리코더 하면은 생각나는 배우가 우원박 배우님이었거든요. 더 에이쇼 때문에 이제 안재홍 배우님도 같이 생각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장면 모두 저만 터진 게 아니라 제 양쪽에 계신 나이가 지긋한 어르신분들도 그 장면에서 터졌어요. 그 장면이 제가 생각하는 안재홍 배우님의 최고로 코믹했던 그리고 유치했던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얘기할 배우님은 바로 유아인 배우님입니다. 유아인 배우님의 캐릭터 소화력을 보고 저는 개인적으로 안타까웠어요. 아니, 저런 능력을 가지고 왜 그딴 사고를 쳐서 에휴, 이런 생각이 보는 내내 들었어요. 제가 그 전에 봤던 영화가 승부였거든요. 근데 그 승부에 나온, 승부에서 연기한 캐릭터와 완전 색깔이 다른 캐릭터를 연기하는데, 근데 그 캐릭터를 정말 찰떡같이 잘 소화했네요. 그러면서 느꼈죠. 아, 진짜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할 수 있는 배우인데 왜 씨, 그딴 사고를 쳐가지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든 생각, 진짜 잘생기긴 했다.
이게 승부에서는 좀 잘생김을 표현하진 않았잖아요. 근데 이 영화에서는 잘생김을 표현하거든요. 본인이 가진 이 외향을 제대로 살리는 캐릭터였는데, 아 진짜 잘생기고 잘났다. 아니 저런 능력, 저런 외형을 가지고 왜 그딴 일을 하냐. 진짜 캐릭터 잘 소화했어요. 캐릭터 소화를 정말 잘했다 싶은 장면이 제가는 한 두 번 정도 목격을 했는데, 유아인 배우님이 연기한 캐릭터가 눈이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그 눈을 익스트림 클로즈업으로 한 두 번, 세 번 정도 땡겼는데 그때 이 눈떨림 연기, 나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눈떨림 연기를 어 정말 잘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좋았던 배우님, 바로 이재인 배우님에 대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 기억이 맞다면은 제가 이재인 배우님의 연기를 목격한 세 번째 작품이 바로 하이파이브거든요. 첫 번째가 라켓소년단, 그리고 두 번째가 지금 요즘 푹 빠져서 보고 있는 미지의 서울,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이 하이파이브거든요. 이 하이파이브를 보면 <laughs> 이 하이, 하이파이브를 보면서 제대로 <laughs> 입덕하게 됐습니다. 그 전에 보여줬던 매력이 이 영화에서 폭발을 합니다. 그 유치한 액션 연기, 유치찬란 코믹 액션 연기를 너무 잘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너무 찰떡이었어요. 이제 가장 매력이 빛을 발했던 장면들은 아빠로 나왔던 오정세 배우님과 합을 맞춘 코믹 액션 씬과 마지막 최종 그 빌런과 액션 씬에서도 이재인 배우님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팡팡팡 터져 나오거든요. 근데 그 매력을 볼 때마다 저는 다소 아쉬웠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매력이 팡팡팡팡 터져서 나오는 장면들이 다 유치찬란 액션 코믹 장면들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유치찬란 코믹 액션에 대해서 불호의 취향을 가지신 분들은 이재인 배우님의 매력을 느끼지 못하실 것 같아서 아쉬웠어요. 너무 영화를 보면서 동시에 배우님에 대한 애정이 같이 높아진 것 같아요. 저 이재인 배우님의 매력을 알게 되신 분들, 더불어서 이재인 배우님의 매력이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라켓 소년단을 추천합니다. 그 드라마의 특징을 그냥 짧게 <laughs> 얘기하자면은 순수 저자극 급식급식 <laughs> 드라마입니다. <laughs> 급식들이 이제 주인공인 드라마이기 때문에 막 미친 듯한 성인들의 도파민을 자극시켜주진 않아요. 하지만 이제 그 순수한 모습들로 저의 어떤 니즈를 충족시켜줬거든요. 엄청 자극적인 도파민을 추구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대부분 취향에 맞으실 것 같아요. 이 배우분들에 대해서 한 줄로 요약하자면은 안재홍 배우님 때문에 문 열고 들어갔다가 이재인 배우님을 등에 업고 나온 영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입덕했어요, 이 영화에서. 다음 얘기하고 싶은 이 영화의 장점은 일관성입니다. 이 영화 어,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유치찬란해요. 일관되게 단 한순간도 타협하지 않아요. 그 유치함이 정말 극에 달한 장면이 앞서 얘기했던 이재인 배우님과 오정세 배우님이 합을 맞춰서 보여준 액션 장면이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 그런 액션을 상상을 했었거든요. 제 그 상상을 정말 그대로 보여줬어요. 딱 오정세 배우님이 그 약한 몸으로 때리는데 뒤에서 오정세 배우님 몰래 똑같은 액션으로 상대방을 턱 턱 턱 턱 치는 그 액션들. 특히 이렇게 딱 꼬집어서 이렇게 <laughs> 들어 올리는 거. 그리고 오정세 배우님이 어, 뭔 일 있나 하고 뒤로 돌아볼 때마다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이렇게 뻔뻔하게 이렇게 서 있는 거. 어렸을 때 많이 상상했던 그런 장면을 성인극에서 그렇게 뻔뻔하고 유치하게 볼 수 있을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진짜 막상 보니까 전 너무 좋았어요. 정말 개인적으로 그 장면이 추격신만큼 좋았어요. 추격신은 유치하긴 했지만 극한으로 유치하진 않았거든요. 나름의 어떤 스피드함이 더해지고 막 그런 또 다른 요소들이 복합됐는데 이 장면은 유치함으로 시작해서 유치함으로 끝나는 <laughs> 장면이에요. 근데 그 장면에서 저는 한 번 더 생각했어요. 아씨, 이거 싫어하는 사람 진짜 싫어하겠다. 근데 다행인 거, 제 양옆에 있는 어르신 무리 저와 함께 웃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일관성이 요즘 제가 재밌게 본 작품들의 특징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뭐 모든 작품들이 가진 특징은 아니지만 최근에 제가 재밌게 본 두 작품이 있거든요. 어, 중증외상센터 그리고 악연. 이 두 작품도 일관성으로 시청자인 저의 감각, 현실성을 찍어 눌러서 납득시키거든요. 먼저 중증외상센터의 백강혁, 백강혁이 가진 비현실적인 의술로 백강혁이 등장하면 모든 걸 해결하는 그 모습을 일관되게 쭉 보여줘요. 타협하지 않고 쭉 보여주다 보니까 제가 갖고 있는 현실적 감각을 찍어 눌러서 이 드라마를 보는 동안 현실적으로 저게 가능해? 라는 의구심이 절대 들지 않게 해줘요. 그러면서 이 드라마에 쭉 빠져들게 만들죠. 그리고 또 악연이라는 드라마 역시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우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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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이 전개되다 보니까 앞서 얘기한 것과 똑같이 드라마를 보는 동안 현실적으로 저게 가능해? 그 현실성이라는 감각을 찍어 눌러서 그냥 납득시켜줘요. 이 두 작품이 가진 그 일관성을 이 영화도 고스란히 보여주니까 제 취향에 맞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일관성 좋았고요. 다음으로는 영화의 메시지가 좋았어요. 근데 이 메시지 혹은 담론이 <laughs> 쥐어짜내서 나온 메시지자 담론이에요. 왜냐하면은 서사가 빈약하기 때문에.
그 메시지 역시나 굉장히 단순해요. 바로 사이비 종교는 없어져야 되고 사이비 종교 교주들은 하루빨리 벌받고 이 지구상에서 사라져야 한다 입니다. <laughs> 왜냐하면은 가장 단순한 이유 때문이에요. 이 영화의 빌런이 사이비 종교 교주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이 영화를 보는 사람들은 사이비 종교 교주에 대해서 나쁘다는 그 자신 안에 가지고 있는 생각이 한 번 더 밖으로 분명하게 표출될 거예요. 너무나 단순한 이유 때문에. 근데 단순하지만 분명하고 또 확실한 건 맞아요. 진짜 우리나라를 좀먹고 있는 단체 중 엄청나게 큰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저는 사이비 종교 그리고 사이비 종교 교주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쥐어짜냈지만 단순하고 명료한 메시지가 좋았습니다. 이렇게 쭉 좋았던 점을 얘기했으니까 이제 아쉬웠던 점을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아쉬웠던 점은 앞에서 반복적으로 얘기했기 때문에 짧게만 얘기하자면은 바로 빈약한 서사. 서사 자체는 빈약합니다. 하지만 이제 다른 장점들이 그 빈약한 서사를 채워줘서 그럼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도록 해줬고요. 이제 두 번째 아쉬웠던 점을 얘기하자면은 두 번째 아쉬웠던 점이 모두 한 배우님과 엮여 있어요. <laughs> 첫 번째는 직접적으로 그 배우님과 엮여 있고 두 번째는 어, 그 배우님이 연기한 캐릭터 때문입니다. 박진영 배우님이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이게 박진영 배우님이 최근 여러 작품에서 많이 기용되고 다양한 모습들을 연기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의도치 않게 박진영 배우님이 나오는 작품들을 많이 봤어요. 근데 그 작품들을 볼 때마다 저로 하여금 항상 아쉬운 마음을 들게 하거든요. 여기서도 똑같아요. 근데 이제 더 아쉬운 마음이 드는 이유는 뭐냐면은 다양한 작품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부여받고 연기를 한다는 것은 연출가님, 감독님들은 박진영 배우님이 갖고 있는 어떤 매력을 알고 있고 그 매력을 봤기 때문에 기용하고 캐릭터를 맡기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 감독님들, 연출가님들이 보는 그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쉽습니다. 분명히 저도 그 캐스팅 하시는 분들이 보는 박진영 배우님의 매력을 보게 되면은 아, 박진영 배우님이 등장하는 작품들을 더 재밌게 누릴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하는 거잖아요. 저는 아직 박진영 배우님이 갖고 있는 매력을 보는 눈이 없기 때문에 박진영 배우님이 등장하는 씬마다 이렇게 잘 굴러가던 기계가 어떤 어긋난 부품을 만나서 핑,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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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아기가 안 맞는 부품이라고 해야 할까요? 또 그 느낌을 더 강하게 들게 한 이유가 캐릭터 자체가 너무 이상했어요. 신구 선생님이 연기한 캐릭터가 젊어졌을 때 등장하는 거잖아요. 근데 왜 젊어졌는지도 납득이 안 되고 젊은 모습보다 신구 선생님이 가진 외형으로 그 캐릭터를 쭉 밀고 나가야 이 작품 색깔에 더 잘 맞고 더 재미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그 캐릭터를 짧게나마 설명하는 구간이 있거든요. 내면으로 들어가서 막 얼굴이 체인지 되면서 그 장면이 그 캐릭터를 설명하는 정말 핵심적인 장면이라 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장면이 가장 불필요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신구 선생님이 저 캐릭터가 보여주는 막 말도 안 되는 비현실적 만화적 액션을 보여주면은 훨씬 더 재밌었을 것 같아요. 신구 선생님이 신구 선생님의 얼굴과 몸을 가지고 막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발차기하고 막 주먹질 해봐 날라다니고 막 쿵푸허슬 생각나면서 더 재밌게 봤을 것 같아요. 어쨌든 훨씬 더 재밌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 않고 젊어지는 설정을 부여하면서 박진영 배우님이 등장하는 게 이 영화가 가진 가장 큰 단점, 아쉬웠던 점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화의 추천 대상 그리고 비추천 대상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추천 대상을 얘기하자면은 유아인 배우님이 보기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에겐 무조건 비추천해요. 어, 유아인 배우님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이 영화 보면서 불편하실 필요 없잖아요. 불편하신 분들은 안 보시는 거 추천하고요. 또 비추천하는 대상은 역시나 앞서 계속 얘기했듯이 유치한 거, 비현실적 액션 싫어하시는 분들에겐 비추천합니다. 이 영화 처음부터 끝까지 비현실적이고 유치한 액션을 보여줍니다. 이제 추천 대상, 저처럼 유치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극장에서 한번 웃으면서 시간을 누려보고 싶다, 뇌 비우고 생각 없이 웃음을 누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 영화 정말 뇌 비우고 많이 웃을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제 체감 그거예요. 체감 평가? 왜냐하면은 제가 이 하이파이브를 봤을 때 관객분들이 꽤 많았는데 정말 너나 할 거 없이 비슷한 타이밍에서 많은 관객분들이 웃었어요. 정말 다수의 관객분들이 비슷한 타이밍에 다 같이 웃었습니다. 또 추천하자면은 이재인 배우님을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 또 라켓소년단과 미지의 서울을 보면서 이재인 배우님의 매력을 한 번 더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영화 추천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안재홍 배우님의 팬들에게 추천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안재홍 배우님의 매력 그냥 고스란히 아주 잘 담겨 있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유치찬란한 부족한 기록이었습니다. 저의 영화 하이파이브에 대한 기록을 끝까지 시청하고 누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더불어서 저의 이 부족한 기록이 계속될 수 있도록, 또 성장할 수 있도록 어떤 특정 버튼을 눌러서 응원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걸복걸 구걸해봅니다. 눌러주세요. 그럼 정말 저의 기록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